제목: 한국은 핵무장해야 생존할 수 있다. 한국은 현재 미국의 핵무기에 의존하여 북한 핵과 중공핵과 러시아 핵을 견제하고 있다. 일본 역시 한국처럼 미국의 핵무기에 의존하여 중공과 러시아의 핵무기를 견제하고 있다. 그러나 미국은 다른 나라를 대신하여 미국의 핵무기를 사용할 수 없다. 왜냐하면 미국이 다른 나라 즉 우방국들을 대신하여 핵무기를 사용하면 중공과 러시아도 자기들의 우방국들을 대신하여 핵무기를 사용하려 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결국 한국은 북한의 핵무기를 대응할 수 없게 된다. 만약 북한이 대량의 그리고 고도의 핵무장을 한 후에 한국을 핵공격하겠다고 위협할 때에 한국은 대응 방법이 없게 된다. 미국은 한국을 위하여 전세계적 핵전쟁 발생을 유발하는 행위, 즉 핵우산 행위를 하지 못할 것이다. 이러한 핵무장 불균형 상황은 외교적이고 안보적인 불균형을 발생시키고, 그로 인하여 한국은 감당치 못할 치욕을 당하게 될 수 있다. 북한이 재래식 무기를 현대화할 때 남한에 대하여 국지적 전쟁을 도발할 수 있다. 바로 이러한 현상들이 남한을 안보 불안국으로 만들어 버리고 그 결과 남한은 경제적 위기에 처하게 될 수 있으며 국가 몰락의 길로 접어들게 될 수 있다. 따라서 한국은 핵무장을 해야만 전쟁 발생을 억제할 수 있고, 비록 국지전이 발생할지라도 한국이 붕괴되지 않을 수 있다.